네, 안녕하세요. KMSOI입니다. 네, 오늘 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약간 잠을 약간 잘못 잔 것 같아요. 우선 오늘 주먹밥 만들기를 할 거예요. 준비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천사점토랑 검정색깔 물감밖에 필요하지 않아요. 되게 간단하죠? 우선 제가 미리 통이 남은 게 있어서 검정색깔로 물들여놨어요. 천점에다가 검정색 물들인 거 다 아시죠? 다음에 천점도 한 색깔 이렇게 떼어주세요. 근데 검정색이 되게 많이 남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맞아. 이거 이렇게 밑에 이렇게 까는 것도 준비해주세요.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세요. 아, 맞아. 송순찬님 정말 댓글 감사하고요. 네, 그렇게 잘 봐주시고 감사해줄 줄 몰랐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삼각형으로 해주세요. 아, 꼬막혀. 만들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맞아. 어제 개봉했던 영화 제목이 뭐였지? 완전 노래 그거 되게 좋고 애니메이션 라푼젤 감독이 그거 만들었던 거 Let It Go 노래가 Let It Go 여러분들 생각이 안 나 진짜. 제주도에서 뭐 봤는지도 생각도 안 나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주세요. 너무 뾰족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이거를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미리 아까 만들어놔서. 친구랑 일요일날 어제 개봉했던 영화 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줬으면 너무 진짜 뾰족하게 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리고 검정 색깔을 떼어주세요. 이거를 아, 이거 불편해. 펴주세요. 짝.
잘 안 보이시죠? 지금 이걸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됐다. 말했나? 아빠가 저가 되게 꼼꼼한 걸 싫어해요. 잠잘 때 뭐 꼼꼼한 거나 아니면 뭐 지금 막 이렇게 지금도 위에 전등 켜고 있어서 괜찮거든요. 혼자 있을 때 꼼꼼한 거 제일 싫어해요. 뭐 귀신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 꼼꼼한 자체를 싫어해서 그걸 저희 가족도 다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아빠한테 말해놨는데 잠잘 때 그 켜는 전등 있잖아요. 켜는 전등을 하나 사달라고 했더니 아빠가 오늘 이마트나 회사 끝나고 이마트나 롯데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데 가서 사주신다고 해서 사셨어요. 아, 너무 좋아요. 드디어 사줘. 네가 막 애기냐고 아빠가 그랬어요. 초반에는 몰랐으니까 저희 엄마만 알고 있었어요. 꼼꼼한 걸 싫어하는 걸. 괜히 말했다가 또 한 소리 들을까봐. 그래서 네가 애기냐고. 그래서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내가 계속 말하니까 아빠가 그냥 그걸 포기했나봐요. 사주신다고 해서 이제 사주신대 했어요, 오늘. 이걸 쫙쫙 펴주세요. 이거 출처 저고요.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갑자기 생각나서 만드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 붙여주려면 목공풀이 필요하겠죠? 추가 준비물이에요. 목공풀. 목공풀도 이제 살 때가 됐네요.
양옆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발라주시고, 김을, 이게 김이에요. 아실 거예요. 짧아. 어떡해. 이 정도면 딱 맞아. 헉! 이것 봐. 어떡해. 이거 영상 끝내고 제가 더 다듬을 거예요. 지금 목공풀을 붙여서 그래요. 그럼 목공풀 좀만 발라야겠다. 여기도 찢어졌냐. 이 영상 끝내고 제가 다시 할 거예요. 주먹밥 모양도 좀 이상해. 그냥 이렇게 보는 게 낫겠다. 그죠? 주먹밥 모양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잘 그냥 엄마한테 보고 배운 것만. 이건 점토로 하는 거지 뭐 밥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이런 거. 읍스. 이렇게 해서 양옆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KMSOY였습니다. 안녕.